하나님 스가랴 선지자에게 세 번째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세 번째 환상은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관련된 환상입니다. 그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서 있고 사탄은 또 그의 오른쪽에 서서 서로 이제 변론하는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사탄은 하나님께 고소하는 장면이겠죠. 그래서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을 대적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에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책망한다고 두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택하셨는데 택하신 하나님의 종을 그렇게 대적하는 것에 대하여서 하나님이 못마땅해 하셨기 때문입니다. 물론 잘못한 것이 있기 때문에 사탄에게 빌미를 보였겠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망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와 같다라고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 이 말은 이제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가서 거의 다, 다 타버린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그러나 이제 그슬린 나무다라고 했습니다. 어, 완전히 다 소멸된 상황은 아니죠. 그러니까 소멸 직전에 있었던 이스라엘의 모습을 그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저들을 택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꺼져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저들을 이제 지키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냐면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었다, 이렇게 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물을 뒤집어 쓰고 있었다라고 표현하는 거죠. 대제사장이 정말 정결하게 깨끗하게 거룩하게 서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배설물로 이렇게 더럽혀진 그런 상황 속에 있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명령해서 그 더러운 옷을 벗겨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십니다.
어, 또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말씀하십니다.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이 그 옷을 벗기겠다라고 말씀하셨고 아름다운 옷을 입힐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상황을 어, 잘 표현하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옷을 벗기고 새로운 옷을 입혀라 라고 명령을 내리셨고, 이에 스가랴 선지자가 하나님께 또한 요청을 합니다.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옷뿐만 아니라 어, 관도 어, 깨끗한 관을 씌워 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드렸습니다. 물론 대제사장이 입어야 될 그 옷과 관을 의미하는 것인데 완벽하게 그를 새롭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요청을 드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의 이런 요청 또한 들어주셨습니다. 한편으로 생각하면 아, 옷도 새롭게 해줬는데 무슨 또 관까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의 요청을 들어주셨고, 그래서 옷과 관을 새롭게 맞춘 여호수아 대제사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어, 하나님의 도를 지키고 명령을 지키면, 규례를 지키면 내 집을 다스리게 될 것이다. 물론 이 말은 성전을 다스릴 권한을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여호수아에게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 들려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들로 하여금 제사장의 나라로 역할을 감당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뜻을 이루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어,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라고 하셨던 말씀은 이제 법정, 그 하늘 법정에 오고 갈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천사들처럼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들 가운데 서는 자들이 되고 그들의, 그들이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임재를 이제 경험하는 삶을 살게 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리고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그의 동료들에게 이제 전하는데 내 말을 들을 것이다. 어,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그의 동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듣도록 하셨고, 어, 이들은 예표된 사람들인데, 어, 이제 모든 것들이 오늘 어디에 집중되고 있는가라고 하면, 어, 내 종, 내 싹을, 어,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아에 대한, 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싹, 싹은 이제 메시아를 의미합니다. 아, 한편에서는 그, 어, 이제 순이라고 이렇게 기록하기도 하고, 한편에서는 싹이다라고, 어, 기록하기도 하고요. 좀 그 종, 싹, 뭐 순 다 같은 말인데, 어, 예표하는 거죠. 메시아를 예표하는, 어, 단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십삼 장 오 절과 삼십삼 장 십오 절에 이상적 다윗 혈통의 통치자인 체마흐 싹에 도래할 것이다 라고 이제 예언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서를 알고 있었던 스가랴를 향하여서 그 싹이 이제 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다시금 하고 있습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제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다 회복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메시아가 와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성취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면 회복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메시아를 통하여 회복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주님이 오시면 모든 것이 회복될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셨던 그 말씀은 동일하게 오늘 우리에게도 주어지는 말씀임을 믿습니다. 어, 본문에 나타나 있는 것처럼 중간중간에 뭐 더러운 옷을 벗겨라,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다. 구 절에도요, 어, 돌을 예, 또한 보여주시면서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일곱은 완전 수이죠. 어, 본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어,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다 감찰하시는 어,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전지, 전, 전지하신 어, 분이신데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시다라고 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단번에 다 제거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이렇게 하나님은 어, 죄사함에 대한 약속을 어, 하고 계십니다. 어, 대제사장의 옷을, 예, 더럽혀진 옷을 벗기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며 어, 새롭게 되겠다고 말씀하셨고, 또한 돌을 보여주시면서 이 땅의 죄악을 다 제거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그리고 끝으로는 예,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거는 어떤 그 평화로운 공동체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의미로 어, 받아들여집니다. 물론 그 가운데 안정과 번영을 말씀하시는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로 상징되어질 수 있겠죠. 오늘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이고, 영적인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또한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하는 사역으로서 사역자로 세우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정결한 제사장으로 다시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삶 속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세워주시는데, 물론 일 절, 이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탄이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께 참소하기도 합니다. 자격 없다고, 더럽다고, 안 된다고 이렇게 우리의 모습을 보고 이렇게 참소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더러운 옷을 벗겨주시고 우리에게 아름답고 깨끗한 옷을 입혀주시고 정결한 관을 씌워주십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 때문에 사단이 참소하는 일들을 하더라도 그것에 반하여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역을 감당하고 사명자로서의 삶을 살게 하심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동일하게 그런 이런 그 천사들의 이야기와 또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나고 메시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회복하시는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가운데 평화와 안정과 또 부요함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은혜가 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때로는 이렇게 온전하지 못한 모습들로 있습니다. 어찌 보면 가능성이 없는 사람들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불에 그슬린 나무와 같이 그런 존재입니다. 더러운 옷을 입은 그렇게 자격 없는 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꺼내어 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옷을 입혀주시고 그렇게 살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로 우리를 옷 입게 하셨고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에 감사합니다. 이제는 하나님, 우리가 제사장과 같이 우리의 죄의 문제뿐만 아니요 다른 사람들의 죄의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되도록 우리를 세워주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저들의 영혼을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며 회복되어질 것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하나님 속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오늘 여호수아 대제사장을 사용하셨던 것처럼, 스가랴 선지자를 사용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주님 앞에 서 있는 주의 사랑하는 기도자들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